옛날 옛날에 아주 위대한 서커스 곡예사들이 있었습니다. 한 명은 어떤 자물쇠라도 뚝딱 열고 나올 수 있는 탈출 마술사! 또 한 명은 하늘을 슝 날아오르는 우아한 공중 곡예사. 두 사람은 사랑에 빠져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둘은 눈이 휘둥그레질 만큼 굉장한 묘기를 펼쳐 보였고 세상 사람들은 아주 멀리서 찾아왔습니다. 왕, 여왕, 유명인사, 우주 비행사들까지. 곡예사들의 재주는 위대했지만 둘의 사랑은 더욱 위대했습니다. 그 한없이 깊은 사랑에 고양이들은 녹아내릴 듯 갸르릉거렸고 강아지들은 환희에 찬 눈물을 뚝뚝 흘렸습니다. 둘은 마을 언저리에 예쁘고 고즈넉한 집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저녁에는 산책을 하며 밤 공기를 즐겼죠. 매일 밤 마을 아이들은 잔뜩 부푼 마음으로 곡예사가 늘 두르고 다니는 빛나는 하얀 스카프가 펄럭이길 기다렸습니다. 둘이 지나갈 때 보여줘! 보여줘! 라고 외치면 아이들만을 위한 눈부시고 화려한 쇼가 시작되었죠. 물론 둘은 서로를 몹시 사랑했고 아주 유명했으며 모두에게 사랑을 받았지만 남모를 슬픔이 있었습니다.
우린 모든 걸
우린 모든 걸 전부 가졌어요. 부인이 말했습니다.
전부 가졌어.
우리가 원하는 단 한 가지만 빼고요.
단 한 가지.
우리에겐 아이가 없어요.
기다려요.
기다려요, 내 사랑. 남편이 말했습니다. 시간은 우리 편이에요. 시간도 우리를 사랑한답니다.
마틸다.
하지만 그 누구도 시간을 마음대로 다루거나 부릴 수는 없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나이가 들었지만 여전히 아이는 생기지 않았습니다. 밤마다 둘은 커다랗고 텅 빈 집에 흐르는 침묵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며 아이의 웃음소리로 이 집이 가득 찬다면 얼마나 아름다울까 생각했죠.
오야, 너무 슬퍼.
그만할까요?
그러지 마.
슬픔이 그들을 삼켜버렸고 둘은 갈수록 더 위험한 묘기에 심취하게 되었습니다. 달아날 수 없는 삶의 비극으로부터 어떻게든 달아나기 위해 몸부림치며 그리하여 둘은 어떤 행성과 은하에서도 본 적 없는 최고로 위험한 묘기를 선보이게 됩니다. 이름하여! 남편은 말했습니다. 전 세계의 기자들은 숨이 죽인 채 탈출 마술사가 입을 떼기만 기다렸습니다. 불 타는 여인이 머리에 다이너마이트를 꽂은 채 하늘 위로 슉 날아올라 식인 사고가 살인 한라의 바다를 건너면 철창을 탈출한 사나이가 붙잡아두는 최고로 위험한 묘기! 자, 지금부터 세계 최초로 선보이겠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운명.
아내는 슬픈 미소를 지으며 자신의 손을 남편 손 위에 포개었습니다. 우리의 외로움이
우리를 여기까지
오게 했죠.